썰리는 소리 들렸어. 나 진짜 자른다. 뭐 아무것도 아니야. 안녕하세요, 뚜비단입니다. <laughs> 오늘 제가 지금 올리브영에 가려고 하거든요. 염색약을 좀 사오려고요. 머리가 너무 밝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톤 다운을 시키려고 합니다. 그리고 머리를 자를 거예요.
와이라노.
제가요. 이렇게 잡고
악.
할 건데 잘라볼게요. 뭐 망해도 제 머리잖아요. 어떻게 되겠죠. 아무튼 염색약 사오겠습니다. 망하면 어떡하지? 올영에 다녀왔고요. 할인하는 푸딩 헤어 컬러 우디 브라운으로 골랐습니다. 이거 할 거고 염색약만 살 수 없어서 <laughs> 제가 요즘에 되게 좋아하는 이 유시몰 브레스 민트볼 이것도 샀어요. 이게 기획 세트로 팔더라고요. 이게 약간 가격대가 좀 있는데 저는 이게 너무 좋아요. 20캡슐에 7,000원 정도 하거든요. 사람 만나기 전에 이거 하나 톡 씹으면 자신감이 <laughs> 생겨요. 오, 기획 세트 하면서 바로 집었고 여기에 이제 라이벌 브랜드가 있는 거예요. 덴티스테의 민트볼. 이것도 비슷한 거 같아요. 이게 더 저렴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아직 이거는 제가 맛을 안 봐서 두 개 한번 비교해보려고요. 그리고 이제 치실. <laughs> 아무튼 염색을 먼저 하고 머리를 자를까?
치실 꼭 하세요.
아니면 머리를 먼저 자르고 염색을 할까 했는데 좀 더 충격이 덜 하기 위해서 염색부터 할게요. 왜냐면 이렇게 머리를 잘랐는데 혹시 마음에 안 들면 염색할 때도 마음이 아프잖아요. 저 또 F형 인간이기 때문에 먼저 염색을 하고 커트를 하겠습니다. 짜잔! 이쪽은 제가 건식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앉아도 됩니다. 지금 조금 저 물이 시끄러울 수 있어요. 왜냐면 지금 수도가 새고 있어요. 난리가 났죠? 지금부터 머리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저거는 백색 소음이라고 생각해주세요. 여기까지 이렇게 길게 나왔어요. 이런 거 은근히 감동이죠? 자, 해볼게요. 이걸 이렇게 넣으라는 거죠? 내 악력이 이 정도가 아닌데? 원래 더 센데. 탈탈탈탈. 섞고, 이거 섞어서. 나 왜 계속 찰랑거리는 소리 들리는 건데? 이 정도면 됐겠죠? 30회 이상이니까 100번은 흔든 것 같은데?
넌 못 지나간다.
그냥 해! 팔이 아플 정도로 흔들긴 했으니까.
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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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빔.
비비비 비벼주세요.
이거 놔!
이거는 제가 열심히 닦았습니다. 염색은 그래도 꽤 잘 된 것 같아요. 그죠? 아, 그리고 제가 화장을 하고 왔어요. 머리를 잘랐는데 마음에 안 들면 화장하면 괜찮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혹시 몰라서 메이크업을 했고요. 머리를 이렇게 양갈래를 이렇게 딱 묶어놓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싹둑 하면 괜찮다네요. 한번 해볼게요. 어떡해. 진짜 자르는 거야? 30분 안에 자르는 게 저의 목표예요. 시간을 너무 길게 잡고 자르면 더 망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주고. 아, 진짜 괜찮을까? 무서운데? 어떡해. 자릅니다, 진짜. 나 진짜 자른다. 썰리는 소리 들렸어. 너무 짧게 자른 것 같은데? <laughs> 괜찮아, 뭐. 아무것도 아니야. 어떡해. 이거 머리 뭐야? 오케이. 이거 보세요. 뭔가 그럴듯하지 않아요? <laughs> 아닌가? 여기도 잘라볼게요. 잘 썰린다. 오케이! 우와! 여러분 이거 보세요. 머리가 잘렸어요. 이렇게 약간 다듬어주고요. 삐죽한 거 정리해주는 거. 근데 이러면서 계속 짧아지는 거 알죠? 나 좀 잘 자른 거 같지 않아요? 길이를? 아닌가? 한번 볼게요. 잘 자른 거 같은데? 여러분 괜찮지 않아요? 뭐야, 왜 이렇게 잘 잘라? <laughs> 약간 이렇게 삐져나온 거 보이죠? 여기만 살짝만 잘라주면 될 것 같아요. 괜찮지 않아요? 우선은 청소기로 좀 밀게요. 미용사 선생님들 보면 이렇게 하던데? <laughs> 너무 깜짝 놀랐어. 아니 그리고 길이가 왜 맞아요? 아니 길이 왜 맞아? 저 지금 너무 황당해요. 아니, 이럴 수가 있는 거야? 살짝 숱가위를 치면 되겠는데 숱가위를 찾아서 이렇게 다다다다다 도도도도도도. 근데 전 지금도 괜찮아요. 마음에 들어요. 아무도 모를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약간 영양분이 머리카락이 잘 못 먹어가지고 분산돼서 자란 것 같지 않아요? 딱 그 정도? 짜잔! 어때요? 이렇게 잘랐어요, 제가. 진짜 마음에 들어요. 저 지금 너무 뚜비 같으니까 옷을 좀 갈아입고 와볼게요. 잠시만요.
휘야! 이게 보다나 헤어 드라이기거든요? 이렇게 자석이고 이거는 이제 어네이즈 헤어롤인데 이렇게 앞머리 잡아주기 되게 편하더라고요. 요즘 드라이기 왜 이렇게 좋아요? 진짜 삶의 질 향상템이에요. 오늘 드라이기만으로 고데기를 해보았습니다. 되게 내추럴하니 좋은데요? 중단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셀프 단발 성공! 여러분 어떠세요? 라라야 어떠니? 제가 이제 친구들한테 조언을 받았는데 카메라만 보면 그렇게 어색해한다 그래서 이제부터 카메라에게 별명을 부르기로 했어요. 넌 이제부터 라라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라라라는 거죠. 아무튼 라라야 나 어떠니? 라라 이리 와봐. 좀 나를 클로즈업해서 봐줘. 나 되게 머리 잘 자르지 않아?
아.
어머! 라라야!
내가 그렇게 나쁩니까?
라라야! <laughs> 고개를 끄덕인 거겠지? 약간 너무 가까운 거 아니니 라라야? 그럼 내가 뒤로 가볼까? 라라야 좀 부담스럽지? 미안하다. 짜잔! 짜잔! 라라야 좀 참아. 원래 이제 뷰티 유튜버들은 원래 이래. 잘 봐. 이렇게? 어때요? 짜잔! <laughs> 제 단발머리 어떤가요? 제가 직접 잘랐어요. 정말 잘 잘랐어요. 이거 보세요. 라라야, 이게 만끽 타임이라는 거야. 뷰티 유튜버들은 다 해. 예쁜 척 타임? 그런 게 있어. 이런 걸 버텨야 유튜버를 할 수 있어. 어? 내가 지금 유튜버 N년차. 그런데도 아직도 카메라랑 못 친해져가지고 친구들한테 지적당하잖니, 라라야. <laughs> 암튼 나 머리 어때? 잘 잘랐지? 나는 친구들이랑 피자 먹으려고 하거든. 오늘 친구들 반응 찍어야겠다. 라라야, 그치? 그렇다고 해. 아마 제 친구들은 5분에서 10분 일찍 도착해 있을 거예요. 저는 욕심 안 낼게요. 한 13분 정도 일찍 가겠습니다. 좀 더 시간이 있다 이런 순간 늦잖아요. 피! 우리 피 친구들 맞죠? 아무튼 다녀오겠습니다. 지금 38분. 6시 약속인데 5시 38분입니다. 액정 금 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보인다. 소라가 이렇게. 맛있다. 우, 이 아름다운 광경, 사랑스러운 광경.
그냥 귀여워가지고. 너무 귀엽다. 언니 먼저 골라.
내가 또 왕언니라서. 왕언니.
아, 친구들 단발 반응 찍는 거 깜빡함.